죽질 않아 얘가. 여긴데? 여기 있다. 자, 에너지 하나 먹고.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저기 있다. 됐다. 와, 이겼다. 아, 여기에 정말 그 뭐였지? 또 까먹었네 이름. 그 한 발 쏘고 한 발 장전하는, 아, 디스머신, 그 폴아웃 디스머신 같은, 아, 게런드. 게런드 같은 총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여기야? 오! 야, 나 어디가? 아, 이게, 이게 아닌데? 아, 이, 나, 나 이게 아닌데. 거기 숨으면 될 것 같냐? 일 타 이 피? 예, 뒤에 있어도 뭐. 이헤헤헤. 블랙리스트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좋습니다, 총. 마음에 든다. 어, 아, 이게 쏘는 맛이 빵! 이 파워가 느껴져, 막. 사실, 어, 그 전 그 대전차 저격총하고 별 다를 건 없지만, 그냥 더 세 보이니까. 나 돈이 정말 없구나, 지금. 예, 돈을 좀 뒤져야 됩니다. 블러드 다이아몬드. 어우, 몸통 맞아도 그냥 죽네? 어.
어? 모래주머니는 못 뚫네?
You are about to get gutted! Stay where you are! I am going to end you!
모래주머니는 못 뚫네요? 어? 오! 야, 날라오는 게 보였어, 나 지금. 야, 날라오는 게 보였는데? 저기 보석 상자 어디냐? 여기 있네. 가자. 아까 내가 헬기 뽀사 먹었다, 야. 달려가는 수밖에 없다. 헬기 뽀사 먹었어. 아씨. 근데 잘못해가지고. 재장전도 굉장히 빠르게 합니다. 가자. 야, 이거, 이거, 어, 뭐, 어디서, 라디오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거? 오! 이야, 한 바퀴 돌고 제자리. 빙글빙글 턴턴이냐? 올라갈 수 있어! 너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다고! 야, 거기서 점프했어! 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두 번만 더! 아, 두 번만 더! 아이, 아이. 갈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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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어. 깎아죽지는 어서오세요. 오케이. 뭔가 겁나게 촌삭스럽게 왔다. 야, 이 저격총 탄환을 좀 많아야 된다. 안녕하세요. 자, 롱기누스, 롱기누스. 마지막 하나 더. 어, 카르마 엄청나게. 자, 새로운 롱기누스 여기다. 아, 유튜브요? 뭐 어떤 거 찾아보시다가 오셨는데요? 자, 드디어 그 무기를 먹는 건가? 바주카, 박, 박격포 같은 그 무기? 박격포처럼 모든, 야, 박, 그, 야, 이거 전초기지 하나 안 해서, 안 했으니까 그거 얻으면 전초기지를 하나 깨버려보자.
Rana here with amazing news. He's done it. Ajay Ghale has liberated every single outpost in Kyrat.
전차요, 전초기지 그걸로 멀리서 한번 다 깨부숴보자.
This means no more random Royal Army patrols over the damn place and no more armed jackasses getting up in your face just for walking down the street.
멀리서. <laughs> 재밌을 것 같다.
If I didn't have such a massive fear of the wildlife and crap, I'd be out there.
스카이림. 이, 이, 이런 거 쏘면 터지나? 터지는군요. 예. 근데 그게 스카이림의 그냥 메인 중에 메인, 좀 sub quest도 main quest하고, 그러니까 한 개의 main quest하고 sub quest 중에 좀 주요한 것들만 한, 그 빼고 한 거예요.
And the Lord said, who shall I send? And I said, I am here.
그것만 한 거예요, 그것만. 그런데도 그렇게 오래 걸린 거야.
Send me. I come from a land of death and misery. And I stood with the devil for so long.
너 왜 그러냐?
This one, this one wanted travel documents to take his family someplace safe. And this one wanted malaria medicine for his sick child, and he tried to kill me for it. I cannot blame him. No! There is still work to do. We are not finished. You know what you must do. And I know what I must do.
뭔가 굉장히 슬픈 그거 같은데?
Ephesians five eighteen. Do not get drunk with wine, for this is debauchery. But be filled with the Spirit.
나는 그런 말 잘 몰라. <laughs> 마지막 속죄. 가지. 이제 헬기 하나 생겼으니 뭐 갑자기 없어지지만 않으면, 갑자기 쓰러지거나 없어지지 마라. 뭐 밀수업자가 접근하고 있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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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이미 들켰어, 이미 들켰어. 어쩔 수 없어. 이미 들켰어, 어쩔 수 없어. 따라오지 마, 이, 이 밀수업자, 이, 그, 거시기들아. 모으는 백 원? 모, 모으는 백 원에서 백 원? 아, 근데 너무 느린데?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오! 에너지, 에너지! 야, 유탄 발사기로도 안 죽는 저놈들은 정말 괴물 같은 놈들이야. 오, 에너지, 에너지! 어디야? 나와봐. 까꿍!